카마루. 오. 오, 딱 맞아, 딱 맞아. 와, 근데 바다 색깔이.
아, 진짜 잘생겼다.
아유.
저한테는 그런 소리 한 번도 안 하셨잖아.
아, 잘생기셨어요.
아.
<laughs>
아니, 여기 물 가득 받으면은 물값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앞으로 넌 아무것도 성공하지 못할 거야. 어? 왔어?
만나자마자 카메라를.
차 다 치워놨어?
차 왜 치워달라?
아, 형이 선물 하나 주려고.
선물?
어우, 깨끗이 치워놨네? 이거야.
이거 나한테 맞는 거야?
깔아봐봐.
깔리겠다. 카마루. 오. 좋다, 좋다.
놀라긴 하지, 길러.
왜?
또 있어. 자, 이것도 열어봐.
오, 이건 뭐야?
카마루에서 만든 핸들 커버야.
오, 핸드커버도 또.
그건 키 케이스.
이거 완전 그 내 차 거 그거네?
좀 이따 차에 한번 꽂아봐.
오. 오, 좋다.
그립감도 좋고.
형, 아, 이거 나 내 생일 아닌데, 이거.
아, 생일 선물 미리 주는 거야. <laughs> 기다려. 자, 이것도.
또 뭐야, 이거? 작은 게 원래 비싼 거거든. 방향제!
일단 디자인이 순정과 같은 디자인이야.
그러네. 오.
그걸 그 안에 넣고.
아, 편리하다. 갈까?
기다려, 하나 더 있어.
하나, 둘, 셋. 세 개 받았는데 지금 또 하나 하겠다고?
바닥도 다 치워놨지? 기가 막힐 거다.
이건 뭐지? 좋은데. 오, 딱 맞아, 딱 맞아. 야, 핸드커버도 지금 씌울까?
아니, 커버는 딱 가서 하자.
응.
지금 늦었으니까 출발해야 되니까.
응. 오라고만 하고 도착지를 안 알려주네.
그냥 강원도로 가면 돼.
<laughs>
<laughs> 거기 헤이블랑이라는 펜션이 있는데,
오, 또 형과 단둘이 펜션을 즐기는 거네.
브로맨스.
<laughs>
아, 이런 거 싫다 진짜. 여자랑 가야 되는데. 아, 도치 죽인다.
바다야.
우와,
얼마만에 바다야. 와, 근데 바다 색깔이.
장난 아니지. 서핑하고 싶다. 파도 봐. 우와. 어우, 사장님 차 뽑았더니 좋은 거 뽑으셨네. 오, 새 차, 새 차. 저희가 오늘 방문한 펜션은 여기입니다.
바다가 바로 앞에 보이는 펜션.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얼굴.
왜 이쁘신 얼굴 가리시고 그러세요? 아이돌 했던 그 친구. 사장님. 잘생겼죠?
네.
<laughs>
들어오세요.
밖에 view 봐. 장난 아니지.
그림이야. 와, 갈매기. 핫팩 있으세요? 이거 쓰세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 저 두 개나 세 개씩 있어가지고 지금.
나도 있어. 저는 여기서 반바지 입고 이래서 이 정도는 안 추워요. <laughs>
아, 여기가 옷 매장이구나.
이쁜 옷이 너무 많은데?
펜션 1층에 옷가게란.
와.
사장님이 예전에 패션 모델 하셨어가지고 감각이 좀 있으셔.
진짜, 와.
야, 이 바다가 보이는 의류 매장. 기가 막힙니다.
미쳤다.
아, 진짜 잘생겼다.
저한테는 그런 소리 한 번도 안 하셨잖아.
아, 잘생기셨어요. <laughs>
이제 와서? 아,
우와.
들어가세요.
와, 미쳤다.
우와.
혹시 한 분 아래 주무시고 한 분 위에 주무시면 돼요.
아, 네네네.
위아래 있으니까 지금 보일러 켜놔야겠다.
저희 사랑하는 사이라 같이 자도 돼요.
우와, 우와.
<laughs>
자쿠지.
오, 거실보다 더 커.
아니, 미쳤다.
아니, 여기 물 가득 받으면은 물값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여기가 진짜 좋은 게 아침에 여기서 정면으로 일출이 보여요.
네.
그냥 밖에 안 나가도 누워서 보시면 돼요, 그냥.
와. 와, 미쳤다.
이야. 아, 근데 여기 너무 미쳤다. 이야, 사우나. 오늘 형이랑 깨먹고 사우나 한번?
해도 돼요.
아, 여기는 2층.
천천히 올라와.
아, 기가 막히네. 이거 저희 위해서 준비해 주신 거예요?
네, 우럭 매운탕.
우럭 매운탕? 근데 전에는 손수 이렇게 해주시더니 오늘은 좀 귀찮으셨나봐요. <laughs> 요새 런닝 하시던데 아침에 런닝 하셔야지, 내일.
약간 도끼 같은 게 있어서 하고자 하면 해요, 무조건.
아, 그 김태희 닮으셨다고 한 거 유튜브로 나가면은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아이고, 뭐. 아니, 여기다, 여기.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잘 풀렸으면 김태희야.
아니에요. 입 다무세요.
젊을 때 얼마나 예뻤겠어. 그럼 나 김래원 닮은 꼴.
조회수가 나오는
<laughs>
김래원은 악플이 안 달리겠는데.
근데 옛날에 진짜 김래원 친동생이라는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아, 아니, 진짜 여자친구가 아니라.
30분 통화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밖에 없다고요.
비즈니스. 진짜 여자친구는 없어요. 예.
안녕하세요.
이쁘죠?
예뻐요.
어때, 유인이 소개팅 한번 해볼까?
아이.
해요.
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얼굴에 미소가.
아니, 몇 살인데, 몇 살인데? 이 여자는.
유인이보다 한 살 많아.
아, 그러면은 뭐, 누나도 아니다, 친구지.
근데 진짜 우리나라랑 틀려서 얘가 12살까지는 열려있대, 위아래로. 아, 근데 아래는 아무래도 12살 좀 무리긴 한데, 위로는 12살까지 된대.
20살.
아, 이준기 닮았다고요?
약간 꽃보다 남자 스타일이네.
근데,
저는 누구 닮았나요? 전에 얘기했었는데.
누구더라? 누구더라? 나 인스타에 피디님 사진 올려가지고 내 슈퍼모델 친구 훈남인데 화팅 장난해? 라고 했어. <laughs> 아니 피디님이 아깝다는 얘기였어 나는.
오, 너무 잘생기셨어.
바람소리 같은데?
귀신이다. 똑똑거리는 애가 아니고.
귀신인가?
아까 똑똑했지 형님?
어, 나 들었어. 똑똑똑. 아니, 귀신 아니야? 저희 가면 어떡해요? 무서워서?
저는 혼자 자도 안 무서워.
아, 그래요? 아, 이게 유인이야?
유뱅이야?
이야. 저 노란 머리가 유인이야? 잘생겼네. 와우. 아이돌이네.
하는 것보다 차라리 나.
1년에 5손가락 안에 꼽는데.
1년에 한 번.
반갑습니다. 네.
지금, 우리 피디님 어떡할 거야, 이거 우리 피디님. 이거 사진 찍어야 돼.
왜 아까 화장실 앞에 주무시는 거를 좀만 내리자. 응, 이렇게.
미안해.
이렇게만 내리자.
아니, 너무.
됐지?
일어나야지. 유인아? 이러면 일어나. 유인아, 지금 런닝을 하지 않으면 앞으로 넌 아무것도 성공하지 못할 거야.